찌니 토이 토이 토이. 응, 구독해줘라. 야, 야, 멀리 앞으로. 멀리.
너무 더워서 빨리 집에 가야 되겠다. 빨리 가자, 빨리.
우후. 아우, 더워. 아, 서진아.
어, 아빠 나갔다 왔으니까 손 씻어야 돼.
아, 그렇지. 우후, 손 씻자.
야. 어, 그게 뭐지?
오, 수박이다. 서진아, 이거 한번 열어볼까?
응.
오, 오.
우와! 아빠 잠깐만.
응? 오, 여기다가 따를까?
응.
우와. 한번 열어보자, 열어보자. 우와, 나온다, 나온다. 우와.
아빠 엄청 많이 먹을까?
우와, 서진아, 이거 봐. 수박 주스가 나왔네? <laughs> 우리 갖고 가서 먹을까? 우리 갖고 가서 먹자. 와, 이거 먹자. 나도, 나도, 나도.
해줘.
맛있다.
칼로 해줘. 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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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. 젤리. 젤리.
우리 다음에 또 화장실에 가서 또 따로 먹자.
컵으로?
어?